안녕하세요.
예쁘다, 잉?
감사합니다.
그러다 이게 싫으면 저런 거 딱 사놓고 타고 다니고. 아이고, 옛날에 날같이 고상도 많이 했을까. 모작골도 팔아뿌리고, 강토도 팔아뿌리고, 싹 다 팔아뿌리고 사는데. 아, 그뭔 연병한다고 모작골에 강토하고, 그래갖고 만날 복달아 여다 날고로 만들 거인가. 왜 이 산중 꼬창으로 시집을 왔을까?
아, 사주골 어째서 이 대도시인데.
어?
아, 사주골 어째서 그랬어?
할맛 받고 해갖고 뭐 산중 꼬창이 얼마나 좋아. 뭘?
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어?
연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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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, 나이.
아까 문제가
나이가 연하냐?
권사, 권사님 나이.
나 나이가 시방 94살.
어이 저 97이라.
94살. 어, 할머니는?
나는 나는 94.
90 너희?
나
어,
그럼 나가 96이냐?
일곱, 일곱.
일곱 일곱. 어니가 어니가 세 살 더 먹어.
아, 세 살 더 먹어요.
어, 나가 세 살 더 먹어.
97, 97.
그럼 100살 3년 남았네.
네, 3년.
그럼 100살까지 살겠네.
아, 네.
아, 몸소리야. 오래.
오래오래 이렇게 건강하게 사시니까 좋은데요? 건강하게 사시니까 좋아요.
이래도 미벌해 다.
누가, 누가 미워래?
아 자식도 미워하고 며느리도 미워하고.
어? 아이, 참, 누가 미워래, 자식들이. 이렇게 건강하신데.
아 천별로 저렇게 오래 사는가 하고.
거짓말을 하네. 큰 집을 가려고 혼자 이거 살림을 가려고 사는지 네가 미워래 안 미워래 이거냐.
아,
나는 참말로 미워하지.
권사님을 누가 미워래?
그런 사람 썩해봐.
아, 나가 나 먹고 살아. 일전하니까 누구
아이 알게 나는 좀 들어보자. 가만히 사는데 못하고 집에 안 나오더라 맘에. 좀 들어보자. 아이 그래서 아들을 보고 아이 나가 아프다. 저 어디 좀 데리고 가자. 나 집에 안 나온다. 그 소리 어찌 거인가.
아프다 그러지 뭐.
못 살겠다.
아이 그래갖고 며느리를 보고 아이 나가 저 집에 안 나온다.
네. 네. 예, 예.
그래 며느리가 데리고 가서 병원에 지자래갖고 약을 먹었는데 나가 왜 그런다니?
네. 네.
야 그런 게 나이 많아서 엄니가 부대끼서 그럴 수가 있어.
네, 네, 네.
그래 병원을.
네, 그럴 수 있어요. 네, 네.
그래서 이제 전기 치료를 세 시간을 해주고 그래 또 나 약 지주고 그러대.
어. 어.
그래 가 와서 묵은 게 안쓰럽다 내 인간 나다 보니.
아. 아, 진짜 다행이에요.
그래 나가고 받고 뭐 하고 있은 게.
네.
뭔 연병을 요리가 벌떡 벌떡 쌈들어 요리가요.
어, 아파요.
또 요리가요. 벌떡 쌈 베개를 높이 미서 거기에서 왔대 병이.
어. 아. 아, 베개를 높이 베서.
어. 그래 이제 그 연으로 병원에서 약을 많이 주대. 그래 이제 딱 나사필이.
네.
어.
아.